유령도시로 우려되고 있는 경기도 시흥시 거북섬에서 센토사섬의 유명한 볼거리 스카이헬릭스 도입을 추진합니다. 거북섬은 거북이 엎드린 모양으로 조성된 인공섬을 의미합니다. 스카이헬릭스는 싱가포르 센토사섬에 설치된 전망대형 놀이기구로 지상 최고 35m까지 올라가고 회전하면서 주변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시흥시의회 관계자는 이미 견적서를 받고 연내 설치가 시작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만 공사 측은 조속한 설치를 위해서 관련 발주 계획안을 검토하는 단계로 최종 확정까지는 거쳐야 할 단계가 많이 남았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사실상 유령도시로 전락하는 거북섬을 살리기 위해서 추진됐습니다. 시흥시는 거북섬을 스페인 휴양 명소인 코스타델솔 같은 해양레저 복합단지로 추진했으나 올해 1월 기준 공실률이 87%에 육박하는 등 상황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총 3,253개의 점포 중에서 불과 13%만 입점한 것으로 알려졌고, 그나마 장기간 문을 닫고 폐업 신고를 하지 않은 사례까지 감안하면 실제 운영 중인 점포 수는 더 적다는 소식입니다. 통상적으로 상가는 1층이 가장 임차가 잘 나가고 인기도 많지만 거북섬 상가 1층은 대부분 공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곳곳에 임대 안내문과 폐업 소식이 속출하는 상황입니다. 한 관계자는 손님이 한 명도 없는 날이 많다면서 오션뷰 프랜차이즈 카페와 해변 1층 편의점마저도 버티지 못하고 짐을 뺐다고 전했습니다. 인근 중개사도 임차인을 구할 수도 없고 거래도 되지 않는다면서 건물을 방치하는 것보다 누구라도 사용하는 편이 낫다는 판단으로 렌트프리를 선언한 상가도 다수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